안녕하세요. 최실장입니다. 오늘은 여름을 맞이해서 컬러별 lookbook을 선보이겠습니다. 튤 소재로 되어 있는 노란색 top이에요. 어깨끈을 묶어서 연출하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심플한 셔츠 원피스와 함께 매치하면 formal하면서도 dressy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.
I just bought a new whip. Spend a couple thousand just to cruise it. Shawty said she love me, but I swear she'll never prove it.
흰 티 그리고 청바지, 누구나 가지고 있는 기본템에 이런 top을 매치하면 아주 unique하고 재밌는 look이 되죠.
Under stars if you wanna. We could just kiss if you
이 라피아 백의 진주 손잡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get했습니다. 이 끈은 원래 어깨에 묶는 거지만 저는 등 뒤에서 묶었어요. Vivid한 오렌지 컬러는 어디에 매치하든 상큼한 look을 연출할 수 있으니 꼭 시도해보세요. 광택감 나는 소재와 파란 색감이 사뭇 동양적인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랩 형식의 블라우스입니다. 남들과는 조금 다른 그런 오피스룩을 원하신다면 일반적인 셔츠 대신에 이런 블라우스를 같이 연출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큐롯 와이드 팬츠와 그리고 제가 아끼는 아주 오래된 샌들을 함께 매치했어요. 이 플리츠 핑크 스커트는 에이치앤엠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제가 득템했습니다. 지금 세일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세요. 편하게 흰 티와 매치해도 좋지만 저는 그 위에 비즈로 되어 있는 top을 layered했습니다. 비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무게감은 좀 있어요. 그래도 뭔가 unique한 느낌을 낼 수 있죠. 못생긴 신발 크록스가 예뻐졌습니다. 저는 청캐한 운동화 대신에 이 두툼한 굽의 크록스를 대신 매치를 했습니다.
쨍한 초록이 싱그러워 보이지만 가끔 매치하기 힘들다라고 느껴지시죠? 그럴 때는 브라운이랑 조합을 하면 됩니다.
As time goes by,
이 원피스는 자라 제품이고요. 벨트와 세트로 나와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에 린넨 소재의 브라운 자켓이랑 함께 매치하니까 도회적인 느낌도 나고 여러분들 일상에서도 쉽게 입을 수 있는 룩이 되죠.
blink of an eye in the sunshine.
그리고 원피스에 라피아 모자만 매치하면 리조트 룩으로도 연출 가능하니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무더운 여름 상큼한 하루 되시고 안녕!